여러분, 국방부에는 유재은 법무관리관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국방부가 채해병 사건 기록을 경찰에서 회수할 때 역할을 했다라고 지금 추정이 되는 분인데요. 이분이 지난 8월에 국회 법사위에서 본인의 그런 행위, 국방부의 그런 기록 회수 이런 것들은 이종섭 당시 국방부 장관의 명령에 의한 것이다 라고 증언을 한 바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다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최근에 이종섭 전 장관은 자기는 그 사건 기록 회수를 지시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구 하나는 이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데, 최근에 보도된 바와 같이 이시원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이 이 사건 기록이 회수될 무렵에 유재은 법무관리관과 통화했던 사실이 밝혀졌죠. 그리고 그 무렵에 또 공직기강 비서관실 행정관이 경북경찰청에 전화해서 곧 국방부로부터 전화가 올 거다라는 등 얘기를 하는 등 기록 회수를 조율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대통령실이 이 사건 기록을 회수하는데 관여했다라고 보는 것이 합리적인 추론이겠죠. 그래서 저희가 뭐 특검도 하자 이런 얘기도 하고 또 특검이 되기 전까지 기다릴 수 없어서 어제 이양수 국민의힘 수석부대표에게 운영위를 좀 열자. 지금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전화한 사실까지 나왔는데 확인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고 했더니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절대 응할 수 없다. 여러분, 국회는 정부를 견제하는 것이 기본적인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견제 기능의 핵심이 바로 국회 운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누차 보셨을 겁니다. 저희가 어떤 사안이 생겨서 확인을 해보자라는 차원에서 운영위 개회를 요구할 때 항상 거부당해 왔었습니다. 지겹도록 봐오셨을 겁니다. 지금 이시원이라는 공직기강 비서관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이런 사람이 전화를 했다는 것까지 다 보도가 나와서 확인 한번 해보자, 열어달라라고 했더니 또 단칼에 거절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22대 국회에서 국회 운영위는 누가 맡아야 된다? 네, 야당이 맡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몸으로 좀 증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운영위를 누가 맡아야 되는지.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민생법안도 통과시키기 위해서 계속 무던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아까 원내대표님 말씀하신 전세사기 피해 지원법 개정안, 그 다음에 정무위가 직회부 절차를 밟은 가맹점법 개정안, 이런 것들인데요. 다 아시는 것처럼 이런 법들 저희가 법사위에 보내놓은 지 상당히 오래됐지만 전혀 논의가 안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회부 절차 밟은 거거든요. 법사위 누가 해야 됩니까? 저희가 해야 돼요. 안 하잖아요, 일을. 그래서 직회부 절차를 하면 또 폭주라고 그럽니다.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비판이고요. 본인들이 한 행위부터 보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심지어는 중소기업 협동조합법이라는 법이 있어요. 이 법은 해당 상임위인 산자위에서 여야 합의로 통과시킨 거예요. 그래서 법사위에 보내놓은 법이에요. 지금 논의되고 있습니까? 안 되고 있습니까? 법사위를 우리가 맡아야 될 이유도 충분히 지금 국민의힘이 스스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들은 신속한 처리를 해야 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것을 위해서 본회의 일정에 국민의힘이 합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운영위 관련돼서는 오늘 오후에 저희 당 운영위원님들이 소통관에 좀 서서 입장을 좀 밝히는 기자회견도 예정돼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